심한 마운팅의 행위로 인해 버려지게 되는 과정에 대해 알아볼게요.
맞아요. 크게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심심치 않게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정도의 차이가 있지만 마운팅 행위를 하는 것이 강아지에게 있어 매우 정상적인 일이에요. 하지만 입양한 지 별로 안 된 천사 같은 강아지가 마운팅을 하기 시작하면 처음 키우기 시작한 초보 보호자들은 심란해지기 시작하죠. 견종에 따라 다른데 밥 먹고 자는 시간만 빼놓고 계속 마운팅을 하는 강아지가 있어요.
이건 좀 문제가 있겠는데요.
보호자의 팔이나 다리에 마운팅을 하면서 액체를 묻히기도 하는데 마운팅을 자연스러운 행위로 받아들이는 보호자도 있지만 여성 보호자의 경우에는 충격을 받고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산책이나 놀이로 강아지가 다른 쪽에 관심을 두게 하는 것은 어떨까요?
좋은 방법이긴 한데 보호자가 너무 지치게 될 수 있고 하루 종일 놀아줄 수도 없는 일이라 문제가 돼요. 중성화 수술을 시켜 마운팅 빈도를 좀 낮추기는 하는데 아주 없어지지는 않기 때문에 보호자에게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죠. 강아지를 처음 키우는 보호자의 경우에는 처음 키우기 전 생각했던 이상과는 다르니 파양이나 버려지게 되는 경우가 생기게 돼요.
마운팅이 심하니 다른 보호자에게 가더라도 다시 버려지는 경우가 생기겠네요.
맞아요. 안타까운 일이에요. 마운팅의 원인은 생활 스트레스에 많이 영향을 받으니 자주 산책이나 같이 놀이를 해서 횟수를 줄이는 방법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